안녕하세요. 전국 분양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분양 솔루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는 최근 투자 열기가 뜨거운 인천 청라국제도시 중심에 들어서는 프리미엄 주거용 오피스텔 청라 피크원 푸르지오입니다. 고급 설계와 희소성 있는 입지, 그리고 청라국제업무단지의 미래 가치까지 모두 품은 이 단지를 함께 살펴보시죠. 청라 피크원 푸르지오는 인천 서구 청라동 청라국제업무단지 지하 1층 블록에 위치하며 지하 5층 지상 49층 총 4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총 1056실의 주거용 오피스텔로 전용 84m 제곱, 119m 제곱의 중대형 평형만으로 구성됐고요. 주거 만족도를 고려한 아파트급 설계가 특징입니다. 무엇보다 최고 49층 규모로 서해 바다 오션뷰의 국제업무단지 city view까지 모두 감상할 수 있는 파노라마 조망 프리미엄이 가능합니다. 청라의 중심이자 정점에 선 랜드마크 단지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청라 피크원 푸르지오의 가장 큰 차별점은 인천 지역 최초로 발코니가 적용되는 주거용 오피스텔이라는 점입니다. 84m 제곱 타입에는 약 20m 제곱의 발코니가, 119m 제곱 타입에는 최대 37m 제곱의 발코니가 적용돼 실사용 면적이 최대 157m 제곱, 즉 약 47평까지 확장됩니다. 이 공간은 홈카페, 독서방, 펫룸, 운동공간 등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자유롭게 활용 가능해 실거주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전 세대 남향 위주 배치와 4베이 판상형 설계로 채광, 통풍, 동선 효율성까지 높였고요. 투자자뿐만 아니라 실수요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 구성과 설계 경쟁력이 핵심입니다. 입주민을 위한 프리미엄 커뮤니티 시설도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피트니스 클럽, 실내 골프 연습장, GX룸, 사우나 등 운동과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공간은 물론 kids playroom, kids station, greenery 카페, 시네마, 독서실, 런드리 라운지 등 휴식과 여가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공간이 제공됩니다. 추가로 브런치 서비스도 예정되어 있어 호텔식 커뮤니티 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단지입니다. 청라 피크원 푸르지오는 청라국제업무단지 한가운데 중심대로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무엇보다 서울 지하철 7호선 청라연장선과 향후 건설 예정인 국제업무단지역이 도보 약 5분 거리 초역세권 입지입니다. 2027년 개통 예정으로 서울 접근성이 비약적으로 향상될 예정이죠. 이 외에도 공항철도, 9호선 직결, GTX D노선 유력 후보지 등 다양한 교통 호재가 밀집된 지역입니다. 교육 인프라도 매우 뛰어납니다. 단지 도보권에는 초중학교 용지가 계획돼 있고 반경 1.5km 내에는 달튼 외국인 학교, 인천체육고 등 국제적 수준의 교육 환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달튼 외국인 학교는 국제인증 커리큘럼과 함께 한국 학력도 인정되는 특수교육기관으로 자녀 교육을 고려하시는 분들께 큰 메리트를 제공합니다. 생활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차량 5분 거리에는 스타필드 청라, 5분 거리에는 서울아산 청라병원이 위치해 있고 코스트코, 롯데마트, 홈플러스 등 대형 상업시설은 물론 문학공원, 호수공원, 해변공원 등 자연 친화적인 공간도 가까워 주거 쾌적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피크원 푸르지오가 위치한 청라국제업무단지는 총 사업비 1조 7천억 원이 투입되는 초대형 개발지로 현재도 하나드림타운, 의료복합타운, 로봇랜드, 영상문화복합단지 등 다양한 산업문화 의료 인프라가 활발히 조성 중입니다. 이곳은 향후 서해안권 대표 비즈니스 주거 거점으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되며 피크원 푸르지오 역시 그 중심에 자리한 만큼 미래 가치 또한 매우 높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청라 피크원 푸르지오는 초고층 조망 프리미엄, 서울 7호선 초역세권, 청라 업무단지 개발 수혜, 실사용 면적 극대화 플러스 고품격 커뮤니티, 인천 최초 발코니 설계 오피스텔, 이 모든 장점을 갖춘 청라 중심의 랜드마크급 주거 상품입니다. 입주는 2029년 12월 예정이며 자세한 상담이나 견본주택 예약은 아래 대표 번호로 문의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분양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